다시 왔습니다. 루센입니다.
로즈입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프리코네 유저분들이라면 모두 목이 빠져라 기다리는 그것!
수영복 뉴이어에 이은 세 번째 파생 캐릭터.
오늘 알아볼 캐릭터는 프린세스 코코로입니다.
全身全霊のサポートを主様に。
프코로는 중열 서포터로서 미츠키 앞, 린 뒤에 위치합니다.
지금까지 나온 코코로들 중에 제일 뒤에 있네요.
아무래도 서포터라 그렇겠죠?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탐구해보도록 하죠. 1스킬은 아군 전체 HP 소회복합니다. 2스킬은 아군 전체의 물리, 마법 공격력 대상승시키고 추가로 TP를 소회복하죠.
HP 회복에 물리마법 가리지 않고 공격력 증가, 거기에 TP 회복까지. 이것만 봐도 충분히 강력한 서포터인데요?
EX 스킬은 전투 시작 시 자신의 물리 공격력 중상승시킵니다. 5성을 올리면 대로 바뀌죠.
스킬만 봐도 어질어질한데 유버는 어떨지 기대되는군요.
私の新たな力、すべて捧げます。オーロラサンクチュアリ。
프코로의 유버는 자신을 중심으로 범위 내 모든 아군의 HP 소회복하고 TP 상승 소향상시키는 필드를 전개합니다. 여기에 아군 전체의 물리, 마법 크리티컬 시 피해량을 소상승시키고 적 전체의 물리, 마법 방어력을 소감소시키죠.
이 무슨 삼선짬뽕 같은 유버입니까? 이런 미친 캐릭터를 봤나?
이거 쓸만한데? 싶은 스킬들을 유버에 다 때려박았죠.
사람들이 입 모아서 사기 캐릭터라고 한 이유가 있었군요.
스킬과 유버 둘 다 버릴 게 없어서 그런지 클랜전, 루나의 탑, 아레나 등등 어디에서나 채용되고 있습니다.
장점이 너무 많은데 하나하나 천천히 봐야 할 것 같아요.
가장 눈에 띄는 장점은 이 스킬과 유버가 물리, 마법 공격력을 같이 올려주는 겁니다. 현재 물리, 마법 공격력 상승을 동시 지원하는 캐릭터는 프코로가 유일합니다.
보통 서포터들은 물리 아니면 마법 둘 중 하나만 지원해줬죠?
그렇죠. 예를 들어 물리 서포터인 유니, 마법 서포터인 육성마오처럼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지원해드립니다.
게다가 이 스킬도 자주 씁니다.
레이루처럼요?
레이로보다도 자주 쓰죠. TP 회복 수치가 낮아도 그걸 자주 쓰는 걸로 메꾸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 푸코로 유버에도 TP 회복 있었죠?
이 유버 범위가 그냥 전체라고 봐도 됩니다. 그래서 거의 지타나 크리스티나 정도의 TP 충전 효율을 보여주죠.
진짜 버프란 버프는 다 집어넣어놨네요.
장난 아닌 정도가 아니죠. 그냥 미쳤습니다.
그래도 단점이 하나 정도는 있겠죠?
삼성인 상태에서도 물리 마법 방어력이 높다는 것 정도?
낮은 성급에서도 방어력이 높다는 건 좋은 거 아닌가요?
프리코네 특유의 받은 데미지에 비례해서 TP가 채워지는 시스템을 생각하면 단점으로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특히 프코로는 서포터여서 유버를 자주 써주는 게 좋고요.
그런데 그건 이 스킬하고 유버로 메꿔줄 것 같은데요?
그건 그렇죠. 그리고 하나 더 꼬집자면 외형적인 디자인인,
으악! 플라잉 팅커벨이다!
그래도 이 정도면 귀엽다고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무조건 뽑아야겠죠?
그렇습니다. 지원이 부족하다면 과금을 해서라도 뽑아가라고 하고 싶은 캐릭터예요.
君の圧倒的な性能に私は心を奪われた。この気持ち、まさしく愛だ。愛。
그냥 성능 우선주의 마인드가 아니고,
원래 성능이 좋으면 예뻐 보이는 거야.
그리고 패스 기간이어서 크리스티나, 네네카, 무이미 등 전에 나왔던 패스 캐릭터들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해당 패스 캐릭터가 없으신 분들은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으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패스여서 삼성 확률도 2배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하나 더! 코로는 아직 전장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고 보니 패스 캐릭터들은 전장을 다른 캐릭터들보다 늦게 받았죠.
전장을 안 받는 성능도 독보적인데 여기에 전장까지 받게 된다면?
이미 비슷한 걸 본 적이 있죠. 전용 장비 다른 신형 캬루.
프코로가 전장을 받게 되면 아마 랜드솔이 한 번 더 뒤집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프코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마망이 고성능이길 바랬지만 이 정도로 고성능일지는 몰랐는데요.
압도적인 서포트, 철저한 성능, 랜드솔 기시콘들을 위한 마망!
그런데 이 마망이 한 번 더 나온다고?
기어코 5등분의 마망을 찍으신다는 거지. 이상으로 풋코로 탐구 영상이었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탐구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루센이었습니다.
로지였습니다.
패스 캐릭터가 나올 때마다 1패씩 적립하는 캐릭터가 있지.
누구?
프린세스 페코린느.
아,
나중에 무이미 전용 장비 나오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무이미, 너는 확실히 강해졌다. 나와 대등하거나 그 이상이야.
이제 크리스티랑 네네카가 빤히 바라보면 되는 거지?
네네카는 애초에 전용 장비도 안 나온 상황이라 더 강해진 여지가 있다는 게 무서워.
그런데 그건 포페코도 마찬가지 아니야?
글쎄, 푸페코는 태생부터 애매해서.